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친구들 이거 뭔지 알아요? 바로 거짓말 탐지기예요. 오늘은 케빈이 특별한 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캐리와 엘리가 자, 짠! 이렇게 5개씩 총 10개의 질문지를 케빈에게 줬어요. 이 중에 10개 중 6개는 케빈이 진실되게 말하면 통과! 하지만 여기서 그렇지 못하면 어마어마한 벌칙이 준비되어 있대요. 아, 케빈은 준비가 됐어요. 케빈은 항상 진실성 있게 얘기하니깐요. 케빈은 이거 두렵지 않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자, 바로 첫 번째 질문을 시작하기 전에 오픈을 해야겠죠. 자, 거짓말 탐지기는 강도가 3단계까지 있어요. 케빈은 2단계까지 한번 올려서 해볼게요. 자, 2단계 맞추고, 자, 손을 올려놓은 다음에 풀리지 않게 꽁꽁 감아줄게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스타트 버튼 고! 자, 바로 캐리 질문을 읽어볼 거예요. 준비가 됐어요. 자, 첫 번째 질문, 캐리의 질문. 케빈은 자기가 재밌다고 생각한다. 재밌어요. 친구들 재밌지 않나요? 자, 바로 확인해 볼게요. 케빈은 재밌어요. 아! 아! 오! 친구들, 케빈이 너무 놀란 나머지 부실 뻔했어요. 오, 생각보다. 오, 깜짝 놀랐어요. 케빈 근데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자, 아쉽게 첫 번째 실패를 했네요. 자, 바로 두 번째 시작해볼게요. 아, 아쉽다. 케빈 재밌는데? 뭐야, 깜짝이야. 다시. 자, 이번에는 엘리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엘리는 과연 케빈에게 어떤 질문을 했는지. 케빈은 진실되게, 진실성만. 자, 엘리의 질문 갑니다. 케빈은 여자한테 약하다. 무슨 소리? 케빈은 그런 거 없어요. 강해요. 그런 거 없어요. 아! 아! 뭐지? 케빈 여자한테 강한데? 아닌가, 약한가? 근데 케빈 자꾸 이 장난감을 부시는 것 같아요. 너무 놀래가지고. 자, 아직 튼튼해요. 자, 바로 세 번째. 벌써 10개 중에 2개를 실패했어요. 아, 안 되는데. 2개 더 실패하면 케빈은 큰일 나는데. 캐리, 엘리 무서운데. 자, 시작해볼게요. 자, 다음은 캐리의 질문이에요. 케빈은 캐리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무슨 소리. 세상에 이쁜 친구들 얼마나 많은데 캐리만 이쁘겠어요?
그렇지! 오! 거봐요. 케빈은 진실되게 말한다고요. 자, 바로 네 번째. 이번엔 엘리의 질문이죠. 아, 이게 마음을 편안하게 먹어야겠어요. 케빈이 자꾸 떨려서 그래요. 자, 엘리의 질문 무엇일까요? 케빈은 자기가 정말 춤을 잘 춘다고 생각한다. 케빈 춤 정말 못 춰요. 정말 못 춰요. 케빈은 케빈이 알아요. 못 춰요. 오! 맞아요. 케빈은 솔직히 춤에 좀 약해요. 자, 오, 4개 중에 2개, 2개. 자, 케빈 진실되게 말할 수 있어요. 자, 다음 바로 누구의 문제죠? 캐리의 질문이죠. 캐리의 질문 과연? 자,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야 할 것 같아요. 자, 바로 캐리의 질문 나갑니다. 케빈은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솔직히 말할게요. 캐리처럼 케빈은 솔직히 더 멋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케빈보다 더. 유후! 거봐요. 케빈은 진실되게 말한다고요. 친구들이 더 멋있어요. 자, 바로 다음. 자, 엘리의 질문 나갑니다. 케빈은 벌칙을 즐긴다. 아니요. 세상에 어떻게 벌칙을 즐길 수가 있어요, 친구들. 절대 벌칙은 즐기지 않아요. 그렇죠. 어떻게 벌칙을 즐겨요. 아우, 벌칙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자, 바로 이번엔 캐리의 질문이죠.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두 번 실패했어요. 뚜릉, 뚜릉, 뚜릉. 자, 캐리의 질문 나갑니다. 케빈은 게임에서 일부러 진다. 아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일부러 질 수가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케빈은 열심히 노력하는데 지는 것 같아요. 거봐요. 케빈은 절대 일부러 지진 않아요. 자, 다음. 오, 깜짝이야. 이번엔 엘리의 질문이죠. 오, 케빈 지금 성공 많이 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3개가 남았는데 셋 중에 하나만 성공하면 케빈은 성공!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엘리의 질문. 케빈은 엘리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한다. 네, 엘리는 똑똑해요. 정말 똑똑해요. 정말 똑똑한 친구예요. 오, 거봐요. 케빈은 거짓말 안 하죠. 오, 이렇게 하면은 케빈이 성공을 했어요. 오, 역시 케빈은 진실되게 얘기하죠. 자, 마지막 두 개도 남았는데 안 해볼 수 없겠죠. 과연 캐리와 엘리가 케빈에게 어떤 질문을 했는지. 아, 그리고 케빈이 좀 자신감이 생겼어요. 자, 여기서 케빈이 2단계를 했었는데 돌려보니까 친구들 몰랐어요. 4단계까지 있어요. 4단계는 도대체 얼마나 강한 거지? 그래도 케빈은 4단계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4단계로 돌려주고, 자, 스타트! 자, 과연 마지막 한 개씩의 질문은 어떤 질문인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분명히 하나씩은 어려울 거라고 했어요, 캐빈한테. 자, 캐리의 질문 짠! 캐빈은 다시 태어나도 캐리와 남매이고 싶다. 잠깐만요, 친구들. 이거는 쉽게 생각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네! 캐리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캐빈은 그래도 남매이고 싶어요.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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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미안. <laughs> 캐리 미안. 캐빈도 사실 좀 그랬나봐. 자, 그럼 바로 엘리의 질문을 넘어가 볼게요. 오, 깜짝이야. 오, 4단계 이거 너무 너무. 자, 엘리의 질문 과연? 됐다. 자, 엘리의 질문은 캐빈은 다시 태어나도 남자이고 싶다. 캐빈이 아직 여자가 돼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에요. 네, 여자가 돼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떨진 모르겠는데 그냥 한편으로 좀 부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이쁘게 막 이렇게 꾸미고 이쁜 옷도 많이 입잖아요, 남자에 비해. 그런 거 보면 좀 부럽기도 해서. 네. 에? 아니요. 한번 여자로 태어나 보고 싶어요. 오, <laughs> 캐빈이 여자면 얼마나 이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오! 자, 이렇게 해서 캐빈이 총 10개 중에 7개는 성공하고 3개는 실패를 했어요. 아, 그래도 성공이죠. 우후! 오늘은 캐빈이 이 거짓말 탐지기를 가지고 캐리와 엘리의 질문을 풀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오, 캐빈은 역시 진실된 남자였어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